네, 오늘 말씀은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네, 우리 성도로서 참 부담스러운 오늘 좀 설교입니다. 예배 전에 사모님이 오늘 설교는 어떤 내용이에요? 그래서 잠깐 생각하고서 네, 부담스러운 설교예요. <laughs> 이렇게 <laughs> 대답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그 은혜로 인해서 죄의 종노릇하던 자였는데 우리의 소속이 의의 종노릇하는 신분으로 변화된, 바뀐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에 로마서 12장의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일상 속에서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입증하는 영적 예배의 삶을 늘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다양하고도 여러 가지 그 삶의 은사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공동체 안에서 유익하도록 사용하라고 그런 권면을 바로 이 앞구절까지 우리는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13절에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렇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우며 환난 중에 참으며 항상 기도에 힘쓰라. 이런 말씀들을 나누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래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이런 삶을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려고 애쓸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부지런히 애를 쓰고 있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 안에서도 넘어지기도 하고 잘 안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는 애쓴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그 공동체의 범위를 넘어서서 세상 속에서도 그런 은사를 바르게 활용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런 은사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14절 한번 보실까요? 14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자, 여기서 박해라는 거 그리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그렇죠? 헬라어로도 디오코라고 하는 말인데 뒤쫓다, 뭐 추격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요, 그냥 한 번 때리고 마는 이런 식의 박해가 아니라 끈질기 계속해서 괴롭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로마가 기독교를 또 유대인을 막 압제하고 압박하고 속국을 계속해서 못 살게 굴고 이런 것들, 막 엄청난 세금을 물리기도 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이런 끊임없는 계속되는 박해, 잔인한 박해, 때로는 억울하게 여겨지는 그런 박해, 이런 것들을 다 말하는 겁니다. 당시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어떤 형태로 압박했는지 사실은 정확하게 잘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분명히 부당하고 악독한 그런 방법을 많이 사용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러한 그 배경 속에서 살고 있던 로마 교회 성도들이란 말이에요. 그 성도들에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로마 교회 성도들한테 이 가슴으로 와 닿을 수 있을까요? 가슴으로 와닿기 어렵죠. 사람이요, 나를 박대하는 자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이 나가는 게 인간적인 본성이냐? 저주로 나가는 게 사실 인간적인 본성이에요. 그렇잖아요. 나를 억울하게 박해하는데 그 사람을 보고 특별히 이권이 없는 한에서야 어떻게 웃어주고 막 섬겨주고 이럴 수 있겠어요? 그렇죠? 저주가 나가는 게, 겉으로 저주받아라 이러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속으로라도 저주가 나가는 게 사실은 당연한 거예요. 그게 사람의 본성인 겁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요, 그 본성을 뛰어넘어서 축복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어려운 거냐고요. 정말 힘든 겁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따라가면 저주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닥치는, 그리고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이 겪고 있는 박해는요, 그냥 참고 견디는 것만도 힘들어요. 그 어려움들을, 그 환난들을 참고 견디는 것만도 힘들고, 그리고 그런 그들을 향해서 저주하지 않는 것만도 더 힘들어요. 두 가지는 정말 힘든 거예요. 참고 견디는 것도 힘들고 그 차원을 넘어서서 저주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뭐 하라고요? 축복하라. 이거는 99% 불가능합니다. 솔직하게. 1%도 많이 쓴 거예요. 그렇죠? 예. 목회자라고 쉬운 것 아니고 성격이 정말 triple A형이라도 이거는 어려운 거예요. triple A형은 속으로 저주를 많이 하죠. 예. O형은 어떻게 합니까? 막 쏴대나요? <laughs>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참고 견디는 것도 무지 어렵고 저주하지 않는 건 더 어려운데 축복하라고 하는 건 이건 불가능이에요, 사실은. 근데 하래요. 그런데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신의 은총, 신의 가호를 비는 겁니다. 신의 도우심을 늘 구해주는 거예요. 저주는 뭡니까? 결국 신의 은총이 떠나가 달라는 거 하는 거예요. 신의 도우심, 그런 보호하심이 좀 이제는 거두어 주세요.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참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이게 자연스럽게 하나님 저런 사람 그냥 두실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것도 하지 말고 축복을 하라니 이게 참. 우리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5장 44절에 한번 가볼게요. 43절, 44절 함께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 44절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43절이에요. 이웃은 사랑할 수 있어요. 여기서 물론 이웃은 민족적인 이웃입니다. 혈통적인 이웃. 그리고 내 원수라고 하는 것은 민족을 넘어선 모든 사람들은 다 원수예요. 이 당시 유대인의 기준으로. 그래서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이거는 유대인의 전통입니다. 사실은. 이 인간의 본성에 맞는 그들의 전통이죠. 근데 예수님 이걸 다시 재해석해 주셨어요. 그런 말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이 먼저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 기도가 무슨 기도겠어요? 축복하는 기도죠. 그렇죠? 사실 우리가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원수가 기도한 대로 마음을 돌이키고 착한 마음을 갖고 막 이렇게 막 바뀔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기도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원수 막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바뀐다. 이러한 어떤 확신만 있으면 기도하죠. 근데 여러분, 원수를 위해 기도했는데 바뀐 적이 몇 번이나 있으세요? 원수 같은 내 새끼가 기도했더니 막 바뀐 적은 있습니까? 아, 그런 경우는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경우는 있죠. 예. 그러나 일반적으로 세상 속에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그렇게 기도한다고 잘 바뀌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하긴 하는 게 사실은 그를 위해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억울해요. 억울해서도 못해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 하라고 하신단 말이에요. 하라고. 바울도 하라고 했고 아마 바울이 이제 이 말씀을 근거로 또 말씀을 했겠죠. 그럼 예수님이 왜 우리한테 이렇게 할 수 없는 일을 자꾸 하라는 걸까요? 왜 바울도, 왜 우리가 도저히 할 자신도 없고 할 수도 없을 것 같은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 왜 하라고 하냐고요. 그 이유를 좀 보시죠. 5장 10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5장 10절. 마태복음 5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박해를 받는 거예요. 내가 바보 같은 짓 해서 박해받는 거 이런 거 말고 나는 잘못이 없는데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이유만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류의 것들. 근데 오늘 10절의 말씀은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선포형입니다. 복되도다 먼저 외치는 거예요. 복되다. 누가 복되냐면 의를 위해 박해를 받고 있는 그 사람이 참으로 복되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천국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천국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미 가진 자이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거니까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소유한 자라고 하는, 그래서 세상이 나를 억울하게 만드는 거구나, 이 사실을 알아야지만 원수를 위해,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뭐 할 수 있어요? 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의 가치가 얼마나 큰 건지를 알 때만이 가능한 겁니다. 이 사실을 알면요, 내가 겪는 억울한 어려움들 있잖아요. 내가 정말 예수만 안 믿었어도 막 이런 류의 것들, 그런 상황들이 결코 억울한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돼요. 아, 이게 억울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내 마음 속에, 내 심령 속에 인식할 수만 있다면 그래도 힘을 내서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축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억울해. 머리로는 이해하겠는데 그래도 억울해 라는 마음을 던져버리지 못하는 한, 여러분, 나를 억울하게 만드는 자를 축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게 부담스러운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죠. 말씀대로 정말로 나를 박해하는 자를 향해서 축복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나도 올라가고 싶다고요. 우리 모두가 다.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참 부담스러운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데 바울이 하라고 하거든요. 해야 한다고 하거든요. 성도라면 그렇게 거기까지 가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힘든 겁니다. 부담스럽고. 사실 우리는 이렇게 하고 싶지만 대부분 이런 상황에 놓이면 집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사실 집니다. 저도 이런 상황에서 이겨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속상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나도 참 연약한 죄인이구나를 또 발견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내 자신을 발견하면서 하나님 그렇게 살고 싶어요라고 마음의 소원을 갖는 그 성도를 뭐예요? 기뻐하세요. 그래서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그때그때 조금씩, 한 번에 성인군자로 만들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그 은혜를 우리가 찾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를 좀 보시냐면 갈라디아서 5장 16절로 한번 가보시죠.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16절. 갈라디아서 5장 16절 찾으신 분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네, 이 말씀을 좀 폭넓게 보면 그런 거예요. 우리의 본성은 원수를 사랑할 수 없으나, 우리의 본성은 나를 박해하는 자를 향하여 축복할 수 없으나, 성령을 따라 내가 행할 때 원수를 사랑할 힘이 생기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향해 축복할 수 있는 담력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성령에 매이는 싸움을 하는가, 우리가 얼마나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부단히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안에 거하려고 애쓰는가. 우리는 이 싸움이 그래서 더 절실히 필요한 겁니다. 왜요? 이 땅은 하나님의 어떤 통치를 받아야 되는 땅이지만 하나님이 잠시 누구에게 허용해 놨어요? 마귀에게 허용해 놨단 말이에요. 왜요? 이 땅은 우리의 훈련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가야 될 존재로서 지금 이 땅에서 훈련받는 훈련생이기도 합니다. 훈련생이 이 땅에서 뭐 해야 돼요? 훈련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단의 유혹에 늘 가까이 있고 언제든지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사단은 세상의 어떤 그런 다 문화나 가치체계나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넘어뜨리려고 한다고요. 억울하게 만들려고 한다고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게 한다고요. 원수를 향하여 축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사단이라고요. 그런 전략을 알면, 내가 아직도 너의 꾀에 넘어갈 소냐? 뭐 그러면서 억지로라도 뭐예요? 마음은 잘 안 가도 막 억지로 입을 열어서 막 축복을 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런 생각 안 하려고 막 머리를 때려가면서, 아, 내가 왜 또 그런 생각을 하지 막 이러면서. 이게 좀 우스운 모습일 것 같으나 하나님은 그런 몸부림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네, 그런 몸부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 100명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 100명을 사랑하고 섬겨주는 것보다요, 나를 박해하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무시하는 그 한 사람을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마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큰 상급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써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내게 훈련이 되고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며 하나님 나라 갔을 때 그 하나로 인해서 내게 주신 이해하고 용납하고 또 품어주는 이런 은사를, 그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은 그 은사를 그 나를 무시하는 그 한 사람을 향하여 내가 쓰는 거야 막.
그럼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너는 정말 착하고 충성된 내 종이었다. 너는 정말 내가 그 어려운 일을 맡겼는데 원수를 사랑하는 그 일에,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려고 하는 그 일에 너는 정말 전력을 다했다. 이런 칭찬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을 겪어가면서 그 속에서 나를 다듬고 나를 만져가는 싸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종 이 목회자의 마음은요, 여러분들이 참 이래저래 힘들고 뭐 관계 때문에 힘들고 뭐 가족 때문에 힘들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사실은 짠해요. 안타깝고 어떻게 하나 걱정되고 기도하고. 근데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으로 말로는 약 올리는 것처럼 들릴까 봐 그런 말을 못하지만 속으로 응원하는 거예요. 지금이 기회인데, 지금이 이겨내는 싸움의 기준이고 기회이고, 지금이 그 속에서 내가 신앙의 실력 발휘를 해야 될 기회인데, 근데 거기서 그때가 기회야 라고 말하면, 목사님 안 겪어봤잖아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러면 또 제 마음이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안에서 스스로 적용을 해야 돼요. 아, 이게 기회인데. 고난이 클수록 내 신앙의 실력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우리가 여길 수만 있다면 우리가 많이 자라 있는 거예요. 사실 신앙이 정말 많이 자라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서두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부담스러운 설교라고요. 정말 부담스러운 설교예요. 제가 늘 해왔던 설교 중에 어떻게 보면 거의 탑3에 해당하는 부담스러운 설교일 것 같아요. 예, 말은 어렵지 않을지 모르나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말할 때 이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저도 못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힘든 말입니까? 자, 15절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로마서 12장 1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자, 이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어떤 실천적인 내용이에요. 실천적인 내용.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은 많이 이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애쓰실 것 제가 그거는 정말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 교회 공동체를 넘어서서 세상 속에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나를 박해하는 자를 향해서도 그들이 즐거워할 때 나도 함께 뭐예요? 배 아파하지 말고 즐거워해 주래요. 그리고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속으로 고소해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같이 슬퍼해 주래. 야, 이거는 정말 하고 싶어도 안 되잖아. 정말 나를 화나게 하고 열받게 하는 사람이 안 좋은 일을 당했어. 그럼 속으로 쾌재를 부르는 게 우리의 본성인데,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나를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어. 이게 그냥 자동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이 마음을 누르고 정말 마음으로 슬퍼해 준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그런 수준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요, 한 가지 더 보셔야 돼요. 한 가지 더. 뭐냐면, 내가 개인적으로 상황이 슬픈 상황이 있어요. 내가 정말 슬프면요, 남이 기쁘든 슬프든 귀에 들어와요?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어느 수준까지 얘기하냐면, 내가 슬픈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남이 기뻐할 때 그것을 야, 꼭 내 앞에서 그렇게 기쁜 척 해야 돼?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 너무 좋겠다. 내 슬픔을 좀 감추고 그 사람에게 맞춰서 내가 더 기뻐해 줄 수 있고, 내가 아무리 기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슬픈 사람 앞에서는 같이 슬퍼해 줄 수 있는 그 수준까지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수준까지. 그래서 쉽지 않죠. 근데 교회 공동체 아니라면요, 서로 그렇게 해야 돼요. 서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공동체 밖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이 그렇게 나한테 해주길 기대하면 안 돼요. 나라도, 나만이라도 그렇게 하자. 그러니 더 억울하죠. 나는 맞춰주려고 하고, 나는 함께 기뻐해주고, 나는 슬퍼해주려고 하는데 저 인간은 나는 안중에도 없고, 오히려 내가 기뻐하면 배 아파요. 배 아파서 막 어깃장 놓는 소리나 하고, 내가 슬픈 일 당하면 속으로 고소하다고 그런 눈빛이나 보내고 있고, 아우 저런 인간을 이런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똑같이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억울하죠. 더 억울하게 느껴지죠. 근데 억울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누누이 말하지만 그게 억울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훨씬 더 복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에 대한 인식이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천국을 소유한 자예요. 의를 위해 지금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억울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 복된 자이기 때문에 설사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뭐 할 수 있어야 돼? 긍휼히 바라볼 수 있어야 돼. 긍휼히. 자, 보세요. 16절. 오늘 본문 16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여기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라고 하는 것이 바로 15절의 그 내용과 같습니다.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해주고 그 시선으로 바라봐주는 거죠. 교회 공동체에서는 서로 그렇게 노력해야 되지만 밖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봐주기를 기대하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억울해져요. 내가 그리스도이니까 나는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해줄지언정 나는 그 사람의 처지를 봐주고 맞춰주고 인정해주고. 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자 애쓸 때 가장 방해하는 요소가 뭐냐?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 밖에서도 마찬가지고 그걸 가장 방해하는 요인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높은 데 마음을 두는 거예요. 높은 데 마음. 높은 데 마음을 둔다는 것은 그리 어려운 말 아니에요. 우월의식 갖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난 정말 잘났어 이렇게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꼭 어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밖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무슨 사건만 터지면 나는 항상 옳고 다른 사람만 잘못됐다고 보는 아주 이기적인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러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 우월의식들을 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도리어 어떻게 하래요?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낮은 데 처하라는 게 결국 뭡니까? 그의 상황을 이해해주고 그의 시선으로 같이 바라봐 주라는 거잖아요. 그리고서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잘난 채 하지 말라는 거죠. 너만 잘났다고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너만 잘났다고. 이럴 수만 있다면 그 교회 공동체 굉장히 아름답게 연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게 참 힘든 거예요. 스스로 지혜 있는 채 안 하려고 할 때 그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도리어 낮은 데 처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모습의 가장 소중한 모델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바라볼 수 있어요. 어디를 한번 보시냐면 빌립보서 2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까지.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종의 형상을 입는 그런 낮아짐, 사람의 시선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그 조롱하고 돌을 던지고 못을 박는 그들 앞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구원을 이루셨고 그 희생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랑의 어떤 결실 열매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낮아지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있는 것처럼 지혜 있는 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해하고 연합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교회 공동체의 건강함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요, 뭐가 없어져야 되느냐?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뭐가 없어져야 되느냐? 귀족주의가 없어져야 됩니다. 귀족주의. 이게 성도를 병들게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밖에서 뭐 군인이었던 사람이 뭐 한 3스타였다 예를 들어. 그럼 교회 안에서는 뭐예요? 3스타예요? 성도예요. 밖에서 유명한 연예인이에요. 교회 안에서는요, 성도예요. 밖에서 대통령이에요. 교회 안에서는요, 성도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장군이려고 하고, 교회 안에서도 연예인이려고 하고, 교회 안에서도 대통령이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성도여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내가 성도가 되는 훈련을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교회 밖에서 뭐예요? 비로소 내가 성도로 교회 안에서 받은 훈련을 밖에서 실력 발휘하는 거죠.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유명한 연예인임에도 불구하고, 쓰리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성도로서 낮아지는 실력 발휘를 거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멋진 영향력을 발휘하죠. 근데 밖에서 그런 자들이 안에서도 그런 줄 알고 그런 행사를 하려고 하니까 공동체가 뭐예요? 자꾸 깨지는 거예요. 나를 교회 안에 성도로 보고 성도로 삶을 살아가고 성도로서 말을 하고 이렇게 자기를 낮추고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 있다면 아름다운 연합이 일어나죠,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겸손을 우리가 갖고 이기적이고 어리석은 우월주의에 사로잡히지 않으려면 그냥 생각 갖고 되지 않아요. 야고보서, 마지막으로 우리 야고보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조금 더 성경 뒤편으로 가셔서 야고보서 3장 17절. 야고보서 3장 17절 함께 읽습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18절까지 읽어볼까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했을 때 뭐가 필요하냐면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성령의 도우심이기도 하죠. 결국 여러분, 성도는요, 스스로의 애씀과 스스로의 결단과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렇게 될 수 없어요. 철저하게 철저하게 우리는 우리 본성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위로부터 오는 그 지혜를 가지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몸부림치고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해 나갈 때 결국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차근차근. 그러면 내가 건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건강해지고, 교회가 건강해지면 사회가 건강해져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변화시키는 것, 나를 이렇게 겸손케 만드는 것, 위로부터 오는 그 지혜를 늘 가슴에 새기면서 내가 더 원수를 사랑하려고 애쓰는 게 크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더 사모하며 간구하십시오. 결단하고 결심하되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결국 원수를 사랑하는 자가 될 것이며 결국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영적 힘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싸움을 다음 주까지 또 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